안녕하세요. 나성은 선수입니다. 고등학교 3년, 프로 3년 그동안 전북에 있으면서 너무 행복했고 많은 것을 배워서 감사한 그런 나날들이었습니다. 좋은 구단과 감독님, 코치님들, 또 형들한테 좋은 거 많이 배우고 또 성장해서 갈 수 있게 되어서 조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또 다른 팀에 가서도 여기서 배운 걸 잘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동안 응원해주신 전북 팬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기회가 된다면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그동안 응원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